우리 함께 찬송가 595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95장입니다. 찬송가 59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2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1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오늘 이 새벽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귀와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평택 북지방의 목사님들과 함께 이스라엘로 하나님 성지순례를 가셨습니다. 그 모든 여정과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많은 은혜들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가 신학교를 다닐 적에 교양 수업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과제에 나의 묘비명 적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20대 초반인 저로서는 제가 죽어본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적으시겠습니까? 그때 저는 깊은 고민 속에 빠지다가 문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다가 예수님의 사랑만 남긴 사람이 묻히다 라는 그런 묘비명을 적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적게 된 것이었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라실까요? 하나님은 구약의 핵심 인물이자 이 리더였던 이 모세를 이렇게 기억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모세는 온유한 그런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준에서 보면 보통 리더는 뭔가 좀 카리스마적이고 그리고 좀 더 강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평가하셨던 리더의 모습은 카리스마의 리더보다 온유함이 있는 모세를 더 리더로 삼으시고 기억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렇다면 모세의 온유함이 어떻길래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기억하셨고 리더로 삼으셨을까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본문을 통해서 모세의 온유함이 많이 드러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리더인 모세에게 뜻밖의 시험이 찾아오게 됩니다. 민수기 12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아멘. 11장, 앞장에 있는 11장에는 먹는 것으로 원망과 불평들이 있었을 때 많은 어려움들을 겪곤 했죠. 그런데 그때 이제 이동을 해서 하세롯이라는 오아시스, 쉴만한 곳으로 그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이제 긴장이 풀리고 좀 쉴 때쯤에 사단의 시험이 또 한 번 찾아옵니다. 어떤 시험이냐? 바로 이방 여자를 모세가 아내로 맞이했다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쉴 때 그리고 긴장을 풀기 시작할 때 사단의 시험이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찾아오게 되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까운 친족이었던 미리암을 통해서, 아론을 통해서 이 시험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미리암이 누굴까요? 모세의 누이입니다. 그리고 아론은 누굴까요? 네, 모세의 형입니다. 이 가까운 친족을 통해서 오게 되는 거죠. 미리암은 여성 지도자로서 이제 여성을 대표하는 그런 한 사람이었고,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종교의 지도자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어떤 잘못을 했냐라고 보니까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았다라는 것으로 이제 비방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 구스 여인이라고 할 때 이 성경학자들의 많은 논란 가운데 둘러싸였는데 총 두 가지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미디안에서 만났던 십보라, 이 십보라 아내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하박국서에 보면 이 구스와 미디안을 같은 지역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보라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고, 또 하나는 사별했던 이후, 십보라와 사별했던 이후에 이제 동행했던 구스 여인 중에 한 사람과 그렇게 혼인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정황상 많은 학자들이 이 두 번째 설에 대한 이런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문자적으로 보면 모세가 잘못을 한 거는 맞습니다. 율법을 어긴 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보면 이 종교와 사상이 다른 사람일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구스 여인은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함께 왔던 그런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보면 한 하늘 가족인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많은 학자들은 아내로 삼는 것이 괜찮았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미리암과 아론의 의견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민수기 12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멘. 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았다라는 것을 명분 삼아서 이 모세의 지도력에 적대감을 표출하는 겁니다. 그의 도덕성에 흠집을 내고 이참에 모세가 독점한 권리를 함께 나누어 갖자라는 의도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보는 모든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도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보다는 나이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지도력에 순종하는 것이 뭔가 이러한 상황들이 싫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우리와도 말씀하지 않으시겠냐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모세의 지도력에 도전을 했던 것이죠. 이 최고 리더십 안에 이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인간적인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청문회나 이 대통령 후보자 이 토론회 같은 걸 보면 서로의 흠집을 내면서 공격하고 감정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을 보는데 저도 그러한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데 모세는 좀 달랐습니다. 모세의 온유함이 여기서 드러나는데 그는 감정적으로 설명하거나 어떤 원수를 갚거나 공격하지 않고 그가 했던 행동은 침묵과 그리고 변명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이 그를 대변해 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 미리암 이 순서로 부르시면서 다른 선지자들과의 차이점을 말씀해 주시는데 다른 선지자들은 꿈과 환상으로 이야기를 해주지만 모세는 내가 대면하여 직접 입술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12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 일을 빌미로 하나님께서 이 미리암에게 나병이라는 병을 주셨습니다. 그럼 아론은 어땠을까요? 아론에게도 나병이 걸렸을까요?
아론은 좀 달랐습니다. 12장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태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내 주여 라고 하면서 이 태도가 돌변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론은 회개하고 돌이키게 됩니다. 여러분, 나를 비방하고 억울하게 공격했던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병에 걸리고 또 나에 대한 태도가 바뀌면 속으로 얼마나 통쾌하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온유함이 또 여기서 드러납니다. 그는 중보기도합니다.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면서 나에게 적대감을 가졌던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이 쉽겠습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미 그 마음속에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큰 그릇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시긴 했는데 즉각적으로 나병을 고쳐주시진 않았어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두시면서 이 일주일 뒤에 나병을 고쳐주셨는데 왜 그랬냐면 이 미리암 스스로 이 마음을 정비하는 시간, 스스로 돌이키는 시간을 갖고자 함이었고, 또 백성들 앞에서 모세의 권위를 다시 한번 높여주시기 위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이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두셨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강한 사람입니다. 모세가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끈 지도자로서 마음속의 에너지가 아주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왜 그렇게 온유함 속에 이렇게 있었을까요? 우리는 보통 온유함을 이 약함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곤 합니다. 그래서 온유함을 상실하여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남들에게 강하게 보이고 뭔가 능력 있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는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런데 온유함이란 무엇일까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이겁니다. 스스로 힘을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 에너지가 마음속으로 있는데 스스로 능력을 다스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온유함 속에서 침묵하고 변명하지 않고 용서하며 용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온유함, 프라우스라는 말은 이 잘 길들여진 야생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생마가 경주마가 되기까지 많은 고된 훈련과 그런 시간들이 필요했는데 잘 길들여진 경주마일수록 무조건 빨리 달리지 않습니다. 경주할 때 보면 잘 길들여진 경주마일수록 무조건 빨리 달리지 않고 힘을 자랑하지 않고 이 자신의 위에 탄 기수의 그러한 신호에 따라서 자신의 속도, 방향, 체력을 스스로 조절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이 야생마가 길들여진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철저하게 기수의 신호에 따라 움직입니다. 경주하기 전에 이 말과 기수가 호흡하고 친밀감이 어땠냐에 따라서 이 경기의 결과가 달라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유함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모세가 얼마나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까? 왕년에 이집트의 왕자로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군사훈련까지 다양한 분야의 이 최고의 학문을 겸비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그가 있는 그곳은 미디안 광야입니다. 40년 동안 그곳을 활보하면서 이 훤히 그 길을 다 꿰뚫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모세는 그런 능력과 모든 길들을 다 알고 있는데 열흘이면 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을 40년 동안 우회해서 갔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소모적인 일 아닙니까? 그리고 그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보면 어떤 군사적인 능력과 지식과 어떤 것들, 그런 것들로 막 감독하지 않고 오히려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능력이 있지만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서 고생하는 바보였습니다. 왜 그랬냐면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그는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마치 말과 기수의 호흡과 그 모든 친밀감 속에서 말은 기수의 신호에 따라 움직였듯이 이 모세는 그 하나님의 길들여진 그 경주마로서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호흡을 통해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교회에서 능력이 뛰어나고 아는 것이 많아야지 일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많은 쓰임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해 보니까 결코 그 능력이 많은 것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절대적인 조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그런 것이 아니죠. 고린도전서 4장 말씀에 보면 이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 호흡하는 것, 이것을 이 맡은 자들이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미가서 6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모세가 지난 80년 동안 하나님과 호흡하고 친밀감 속에서 그 온유함이 형성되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온유함을 어떻게 지닐 수 있을까요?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분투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온유함을 그렇게 가질 수 있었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그래서 그분의 신호에 따라 움직여진 그런 길들여진 야생마로서 온유한 마음을 얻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온유함은 어리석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하시고 또 하나님은 그런 영적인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온유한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온유한 사람임을 나타내 보이도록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누구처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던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침묵하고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십자가에 매달리게 했던 이 인류를 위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모세처럼 그렇게 그들을 중보하며 그렇게 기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온유함 가운데 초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온유함 가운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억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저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껏 교회에서 능력이 많고 아는 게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말씀 속에서 그런 사람보다 하나님과 호흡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온유한 사람을 쓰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저도 온유해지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왔지만 아직도 제 안에 남아있는 혈기와 감정적인 모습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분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온유의 삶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